살아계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임마누엘로 임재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그럼 힘차게 화답하겠습니다. 할렐루야. You know, when I say hallelujah, then you say amen. Let's all do it together. 할렐루야. 우리 자녀들이 함께 하니까 조금 더 큽니다. 오늘 우리 졸업 예배를 드리면서 에베소서 말씀을 잠깐 중단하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졸업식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잠깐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졸업하는 자녀를 갖고 계지 않으신 분들도 어쩌면 이런 것이 저희들에게 reminder가 되어서 다시 한번 우리 본인의 신앙도 되돌아보는 그러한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사실 설교를 시작하면서 온가족 예배는 항상 제게 도전이 돼요. 제 능력이 얼마나 많은가를 제가 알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자녀들을 데리고 얼마나 제가 이걸 버티면서 갈 수 있을까, 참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일부 예배 설교에 아마 한 60, 70% 커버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부담감이 제게 있습니다. 여러분, 졸업식은 저희만 갖는 것은 아닙니다. 다 아시는 것 같이 졸업식이라는 것이 우리 호주에서는 그렇죠. Kindergarten에서 preschool로, 또 preschool에서 primary school로, primary에서 secondary, 그리고 secondary에서 칼리지가 아니라 uni로 가는, 다른 게 있다면 학교에서는 아이들이 1학년이 되고 7학년이 되고 uni를 가게 되면은 장소가 바뀌죠. 똑같은 학교를 가지 않지만 교회에서는 똑같은 건물 안에서 방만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 그 유아 유치부 방에서 우리 아동부 방으로, 아동부 채플에서 또 우리 학생들과 학생부가 모이는 채플로, 그리고 그 이후에는 우리 청년부와 또는 코너스톤으로 그렇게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 가지는 졸업식이 일반적으로 가지는 세상에서 가지는 졸업식과 다른 것이 있다면 오늘도 우리 부모님들 마음에 그러한 마음 많을 것 같아요. 오늘 부모님들도 우리 좀 이따가 아이들이 와서 이 자녀들이 올라와서 졸업장 받고 하게 되면 바쁘실 거예요. 사진 찍느라고. 야, 우리 애가 졸업하는구나. 학교에서도 그렇게 하죠. 그런데 다른 것이 있다면 무엇이 다르냐면 교회에서 가지는 졸업식에서는 우리 부모님들이 또 성도들이 말씀드린 대로 우리 아이가 몸이 자라고 몸이 더 커지고 키가 자라고 야, 대견하다라고 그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애가 나이는 먹어가는데, 우리 자녀가 나이는 먹어가는데 이제 중학생이 되는데 대학을 가는데 내 자녀가 믿음이 어떠한가, 신앙이 어떠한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러한 졸업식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 잘하는구나 라고 끝난다면 사실 세상에서 갖고 있는 그냥 일반 학교에서 가지는 졸업식과 크게 다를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이 본문 내용의 오늘 말씀의 가장 주 대상자는 부모들입니다. 플러스 저희 교회 성도들입니다. 사실 자녀들은 뭐 그렇게까지 한국말로 하는데 제가 조금 여기서 여기서 뭐 영어를 하겠지만 이해할 수 있을까? 짧게 해야 되는데 얼마나 <laughs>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도 있지만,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설교 제목이 일어나라, 영어로 보게 되면 stand up, 영적으로 일어나고 stand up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 두 이야기를 갖고 있지만 한 이야기입니다. 믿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세팅도 한 세팅입니다. 누가가 왜 이렇게 두 이야기를 한 세팅에 집어넣고 이렇게 기록하고 오늘 저희들에게 그 당시에 이 사건 현장에 있었던 이 현장에 있던 그 혈루증 앓던 여자와 또 회당장 야이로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일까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고침받는 것과 야이로의 딸이 살아나는 것은 사실 동일한 주제입니다. 그리고 오버랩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많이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다가 막 환영을 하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 바로 직전의 내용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계시던 그곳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반갑게 맞이하지도 않고 환영하지도 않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 바로 직전에 8장의 내용인데 37절 말씀과 40절 말씀을 같이 올려놓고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37절 말씀입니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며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세. 그래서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서 돌아가신 데가 오늘 40절의 시작입니다. 지금 가셨던 곳은 거라사라는 지역이고 지방이고 돌아오신 곳은 가버나움 지역입니다. 가버나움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를 맞이했나? 우리 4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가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로라. 그 가버나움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고 예수님이 돌아오시자 어떻게 보면 배에서 내리시자마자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와 하고 가서 예수님을 맞이한 그러한 장면입니다. 여러분, 거라사 지역의 사람들과 가버나움 도시의 사람들의 예수님을 맞이하는 온도차가 느껴지십니까? 한쪽에서는 두려워서 빨리 떠나십시오. 가십시오. 한쪽에서는 기다리고 있다가 환영하는 모습. 그런데 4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왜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이 예수에게 떠나라고 말했냐면 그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무서워하고 있는 것이죠. 왜 무엇을 무서워하고 있는 것인가? 그래서 앞에 내용을 보게 되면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지역에서, 그 거라사인들이 거주하던 그 지역에서 귀신 들린 자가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근데 얼마나 귀신 들렸냐면은 그 누구도 이 귀신 들린 사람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귀신 들린 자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세요. 그 귀신과의 대화라든지. 그런데 여러분, 한편으로 이해가 되는 것은 뭐냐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이 거라사인, 이 귀신 들린 자에게 들어가 있던 귀신이 하나가 아니에요. 많은 귀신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귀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다 아시죠? 이름이 무엇입니까? 군대입니다. 군대. 그리고 이 군대의 귀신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았어요. 그래서 뭐라고 예수님께 말하냐면 우리를 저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해달라라고 요청을 했고 예수님께서 그걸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귀신 들린 돼지떼가 비탈길을 내리달아서 다 호수에 빠져 죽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러한 사역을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은 귀신 들린 사람을 통제하시고 고쳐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 돼지떼들이 이렇게 죽는 것을 보면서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감당키 힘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좀 떠나가 주십시오. 우리 이 지방을 떠나십시오. 돌아가십시오. 어쩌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이런 마음이 없지 않다고 말할 수 있을까? 예수님이 너무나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위대하신 분이시고 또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실 분이기 때문에 좀 거북하고 좀 함께하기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이 아닌가. 역설적이지만 여러분, 아이러니한 것은 뭐냐면 사실 이 거라사 지방 사람들의 두려움을 물리치실 수 있는, 자유케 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지방 사람들은 예수님을 떠나라고 말하고 있고, 자, 이러한 거라사 지방 사람들의 반응과 대조되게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가버나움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시는 예수를 환영합니다. 왜 그랬을까? 사실 그들에게 바라고 있는 게 있는 것이 맞습니다. 가버나움에서의 사역을 그들이 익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게 되면 우리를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기다리고 있었고, 그 두 명의 대표적인 두 인물이 혈루증을 앓던 여인과 죽어가는 딸을 가지고 있는 회당장 야이로입니다.
이렇게 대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혈루증 앓던 여인도 야이로에게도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어떤 두려움이 있었을까요? 혈루증을 앓던 여인, 여러분 그 여인에게 어떤 두려움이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누가복음의 말씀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한마디 적습니다. 12년 동안 힘들게 산 것을 말하고 있지만 동일한 것을 기록하고 있는, 동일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 보게 되면은 마가복음에서는 이 여인이, 혈루증 앓는 여인이 정말 여러 의사를 찾아가 보았고 돈을 다 써가면서 그런 가운데 재산이 다 없어지고 그런데 효력이 없어요. 사실 결과적으로는 더 안 좋아졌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인의 두려움이 무엇이었을까요? 내가 남은 인생을 이 혈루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일까? 여러분, 육신의 질병보다 이 혈루증보다 더 힘들고 어렵게 하는 것이 있었죠. 더 큰 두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은 부정적인 여인이기 때문에 공동체 함께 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받아주지 않습니다. 어떤 설교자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혈루증, 피가 흐르는 그 병인데 지금과 같이 매일 샤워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한 상태에서 몸에서 냄새도 났을 것이다. 부정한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 가운데, 이러한 두려움 가운데 함께할 수 없고 남은 여생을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그러한 가운데 그 여인이 소식을 듣죠. 예수님이 우리 동네에 오신다. 말씀드린 대로 마가복음의 기록에서는 12년을 정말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오늘날 말하면 양방, 한방, 민간요법 다 해봤지만 효과가 없는 그런 상태에서 예수라는 분, 가버나움에 있는 예수라는 분이면 내 병을 고쳐주시겠구나 하는 확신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그 이야기를 듣고 사실 그 혈루증 앓고 있던 여자가 예수님을 찾아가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정말 이 무리가, 이 군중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45절 말씀 보게 되면 그때의 분위기를 저희가 알 수가 있죠. 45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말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한술 더 떠요. 베드로가 말하기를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이 말은 이 광경은 어떤 광경이냐면 예수님 주위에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데 많은 정도가 아니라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누가 내 몸에 손을 댔냐 했더니 사람들이 다 저는 아닌데, 저는 아닌데. 거기다가 이제 베드로는 베드로의 성격 잘 알지 않습니까? 이게 짜증이 났어요.
아니, 예수님 도대체 왜 그러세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만지긴 누가 만져요? 예수님 왜 그러세요? 여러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그 사이를 비집고 예수께 가는 것이 쉬웠을까요? 두려움이 있죠. 가다가 만약에 누가 나를 알아보면 어떻게 하지? 어? 저 여자 혈루증 있는 여자인데 여기 어떻게 왔어? 냄새도 납니다. 이게 무슨 냄새지? 여러분, 알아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한 두려움을 뒤로하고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님 분명히 아셨죠. 누가 내 몸에 손을 댔고 내 옷자락에 손을 대었고 나로부터 능력이 나가서 고침받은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평생을 혈루증으로 살 수도 있다는, 아마 예수를 만나지 않았다면 그렇게 살아가야 됐을 것입니다. 그러한 두려움이 그녀에게 있었습니다. 그 병으로부터 고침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가지만 나아가는 여정조차도 여러분 쉬운 여정이 아닙니다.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러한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 있었던 방법은 오직 하나입니다. 예수님이라면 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시선을 다른 사람에 고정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에게만 고정해서 그 앞으로 나아간 것이죠. 이것을 예수님이 아십니다. 오늘 본문 48절 말씀, 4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여러분, 이 믿음은, 이 여인의 믿음은 믿음이 크다, 작다, 있다, 없다를 떠나서 이 믿음은 예수님이라면 내 병을 고쳐주실 수 있다는 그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 혈루증 앓던 여인, 12년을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그 여자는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나아갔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녀를 이러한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자유케 하시고 주시는 말씀, 평안히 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과 저의 시선도 특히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현실 가운데서 자녀를 키우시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 여러분 쉽지 않죠? 정말 제가 일부에서는 얘기 안 했는데 아무튼 저 처음에 미국 가서 많이 당황했어요. 고등학교를 갔는데 캠퍼스에서 여자하고 남자애가 뽀뽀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게 어떤 일인가? 이렇게 학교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면 웃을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하고 있나? 라떼 이야기예요. 우리 자녀들이 어떠한 상황에 자라고 있나? 여러분, 그 학교를 보고 그 상황을 보게 되면 여러분 이길 수 있으세요? 희망을 가질 수 있으세요? 가질 수 없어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에 시선이 그분에게만 고정이 되어서, 여러분, 그래서 말씀드린 것과 처음 말씀드린 것 같이 내 자녀는, 내 딸은, 내 아들은 정말 내가 믿음으로 이들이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여러분, 야이로의 상황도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있다면 야이로입니다. 혈루증 앓던 여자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40절 말씀 가운데 돌아오셨을 때에 사람들이 막 기다리고 있다가 환영하는데 가장 먼저 그 앞에 나가서 회당장입니다. 여러분, 회당장임 그 당시에 정말 명망이 있고 재물도 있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회당에서 모든 걸 관리하는 사람이 딸이 죽어가니까는 가서 한 게 뭡니까? 그 앞에 가서 넙죽 엎드려가지고 예수님, 제 딸 살려주세요. 12년을 함께 살았는데 저 딸이 죽을 병에 걸렸어요. 여러분, 혈루증 앓던 여인이 그 여자의 그 자매의 배경을 알 수 없지만 자신의 모든 걸 다해서 그 병을 이기려고 했다면 회당장에 있던 야이로가 어떻게 했을까요? 외동딸입니다. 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딸이 지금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모든 걸 다 해봤을 거예요. 그런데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그 앞에 살려달라고 말하는 것이죠. 49절 말씀이에요. 49절 말씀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 일부 예배 때랑 바꿔서 하니까 좀 49절 아직 안 갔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시고, 그러한 가운데에 지금 주인공은 야이로고 가고 있던 도중에 이게 웬일입니까? 갑자기 어떤 여자가 나타나서 이 일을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은 사실 예수님은 거기서 그렇게 지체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야이로가 부탁하러 가야 되는데 의도적으로 시간을 끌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지금 베드로의 반응 보셨죠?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아시죠? 그런데 야이로의 딸이 죽어가고 있으면 가셔야 되는데 그거를 또 굳이 안 하시고 거기서 아니다, 누군가가 나를 만졌다, 누구니? 누구야 했을 때 그 여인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거 숨길 수 없다. 그래서 퍼블릭하게 모든 사람한테 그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왜 어떤 병이 있었고 왜 만졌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하죠. 그러면 여러분 시간이 지체되지 않습니까? 지체되는 가운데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49절 말씀 지금 읽겠습니다. 병을 나았다고 말해준, 평안히 가라고 말할 그때에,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야이로의 두려움은 이것입니다. 12년간 함께 행복하게 살던 딸이 죽어가고 있는데 죽으면 어떻게 하지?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는 자그마한 소망이, 희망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가시면 나을 수 있을 텐데. 그런데 그 혈루병 여자 때문에 시간이 지체되고 어쩌면 그런 마음 들었을 것 같아요. 당신 때문에 내 딸이 죽었어. 왜 갑자기 나타나서, 왜 그렇게 해서? 예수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간청해서 가고 계시는데 왜 시간을 지체해서, 이게 무엇입니까? 딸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 야이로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딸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50절 말씀입니다. 50절 말씀. 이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야이로의 입장에서는 모든 것이 끝난 것이죠. 딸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설교를 시작하면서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고치시는 것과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것은 주제가 하나입니다. 믿음입니다. 믿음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야이로의 입장에서, 야이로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사실 야이로의 마음은 오직 하나로 꽉 차 있죠. 예수님 빨리 가셔서 내 딸을 구해주셔야 되는데, 살려주셔야 되는데. 그런데 혈루증을 앓던 여인 때문에 시간이 지체되고 지체되는 그 이유로 인해서, 물론 다른 이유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적어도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지체하는 가운데 기별이 옵니다. 딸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지체하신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실망에 가득 찬, 어쩌면은 이제 what 하는 그 야이로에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지금 야이로가 예수님을 데리고 자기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본 것이 무엇입니까? 혈루증 앓던 여자가 무엇을 고백했습니까? 내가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하다가 온갖 수단을 다 써보았지만, 방법을 다 해봤지만 구원받지, 고침받지 못했는데 오늘 예수님 옷자락 만지고 나 나았다 라는 것을 그 군중이 들었고 야이로가 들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딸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는 야이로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마음이 생기는 것이 맞다고 할 수 있을까요?
12년간을 외동딸로 그 딸을 데리고 행복하게 살았을 것 같아요. 회당장인데 그 딸이 죽어갑니다. 그 딸을 살리실 분도 예수님 한 분이라는 것을 야이로가 깨닫기를 원하는, 가시기도 전에 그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이로에게 이 사건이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맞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 같이 그 집에 가서 갔더니 사람들이 울고 있었고 통곡하고 있었고, 사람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당신 딸 죽었습니다. 예수님 왜 데리고 왔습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하세요? 사람들에게 잔다라고 말하십니다. 자, 죽었다, 잔다, 이거 완전 다른 어감이죠. 그랬더니 잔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이야기를, 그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비웃어요. 콧방귀 낍니다. 아니, 예수라는 자가 이게 갑자기 무슨 소리지? 분명히 죽었는데. 그 죽은 야이로의 딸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살려주십니다. 살려내십니다. 여러분, 특히 오늘 졸업하는 자녀를 두고 계신 우리 부모님들, 아니면 우리 모든 성도들 마음 가운데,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세상에 일어난 일을 바라보게 되면 정말 저희들이 소망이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영적으로 보게 됐을 땐 더 암흑하지요. 더 힘듭니다. 그런데 우리의 시선이 예수님께 고정이 되어 있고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그 예수님의 그 능력을 예수님 되심을 믿는다면, 여러분의 자녀들도 여러분 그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하신다면 그 자녀들 믿음의 자녀로 성장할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입니다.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어요. 2000년 전에 살리셨구나라고 끝나면 아무 의미가 없어져요. 12년을 흘릴 줄은 알았지만 세상적으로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시며 힘을 주실 때 능력으로 고칠 수 있다. 죽은 야이로를 살리신 그 예수님, 그 주님만을 바라보고 이 길을 함께 잘 걸어가는 우리 먼저는 오늘 졸업하는 자녀를 두신 우리 모든 부모님들, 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